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매매일지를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예, 일단은 어, 신라젠을 제가 시월 십팔일 날 매도를 했습니다. 어, 우리는 시월 십팔일 화요일날 하루밖에는 매도 내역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자, 에스비비테크 요거는 어차피 공모주기 때문에 수량도 얼마 안 되고 수익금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냥 밥값 정도 벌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신라젠은 저는 요때 이제 밀리는 걸 보고 매도를 해야 된다고 판단해서 이거 수익권이 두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에 물려 계셨던 종목을 이번에 탈출을 했고, 사실 이 년을 기다렸으면은 좀 더 가져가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깁니다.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게 그 욕구를 이용해 기존에 물려있던 또는 세력들, 그 신라젠이 공매도가 워낙 심했던 기업이잖아요. 그럼 공매도였던 그 공매도 심했던 거, 어, 빌려서 주식을, 어, 먼저 매도에다가 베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갚을 때 주식으로 갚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식 매수세가 일어났어요. 이후에 그 매수세가 멈추는 때, 그거는 이제 다 갚을 거 다 갚고 이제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매도를 했습니다. 뭐 추후에 더 올라가게 된다면 그냥 이제 추후에 뭐 다시 보면 되는 거죠. 다 내려올 만큼 내려본 다음에 매도하고 다시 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이상의 신라젠 리딩은 뭐 혹시나 저한테 오시는 분, 뭐 저랑 같이 하고 싶다고 연락을 주신 분 중에서 누군가가 신라젠을 갖고 있다면, 예, 그러면 이제 뭐 제가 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일단 공식적으로는 저는 리딩이 끝났습니다. 신라젠은 이제 가지고 있는 분이 없어요. 제가 봐드리는 분들 중에서는. 자, 어쨌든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요. 어, 그리고 오늘 분석할 종목, 그럼 이제 신라젠 또 보유하고 계신 분들 궁금할 수 있습니다. 어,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서 도저히 내가 혼자서는 대응이 안 된다, 나 주식시장 너무 어렵다, 같이 하고 싶다. 왜냐면 한 명보단 둘이 낫고 둘보단 또 셋이 낫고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보는 시각도 다 다르고 힘을 합치면 또 못할 게 없으니까. 그런 분들은 연락 편하게 주십시오. 상담은 무료입니다. 그럼 이제 제가 계좌 봐드리고 물려있는 종목들 봐드리고, 어, 뭐 언제까지 기다리면 될지 대략적으로 날짜를 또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어쨌든 오늘 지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지수 같은 경우는 제가 긍정적인 요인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은 전쟁은 조금 끝날 가능성이 보입니다. 어, 푸틴이 지금 많이 밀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푸틴은 다 늙었잖아요. 그래서 뭔 짓 할지 모르지 않습니까? 어차피 자기는 이제 좀 있으면은 뭐 병 걸려 늙어서 죽을 텐데 뭐 핵을 쏘든 뭘 쏘든 마지막 역전을 하기 위한, 어, 또 핵카드를 꺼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전쟁을 마무리를 잘 한다면 상황은 또 반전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양날의 검인 거죠. 자, 그리고 음, 코스피가 만약에 이천백이 무너지면은 공매도를 전면 금지를 할 겁니다. 지금 공매도를 통해서 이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수익을 계속 내고 있어요. 공매도 치고 수익 가져가고 다시 공매도 치고 뭐 이런 식으로 치고 빠지기 전략으로, 이거를 금감원에서 모르지 않을 텐데 자, 어쨌든 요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 이천백이 무너지면은 어, 본격적으로 공매도 금지가 되는 거. 그리고 이천이 깨지게 되면 증시 안전 펀드를 투입하게 되는데 이게 그래도 금액이 꽤 큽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일조 넘어가지 않나요? 일조 몇천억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건 뭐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뭐 채권에 투자하는 그런 단기 수익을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아, 이것 때문에 만약에 공매도 금지를 하게 되면은 외국인들이 한테 다시 달러로 갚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환율이 일시적으로 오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금리 인상이 멈출 시점이 다가온다는 내용이 있어요. 어, 이제 뭐 연준하고 맞서는 일은 앞으로 없어질 것이다 해서 요거는 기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냐면, 자, 보시면, 아, 이런 내용도 좋은 겁니다, 여러분. 음. 자, 이렇게 금리 인상 멈출 시점이 다가온다. 연준과 맞선 일. 톰 리 펀드스트래트 리서치 대표, 시월부터 시장의 큰 변화. 더 하락한다는 얘기 아니야? 난 더 하락 쪽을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거 너무 믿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시월 이십일일인데 뭐 이거 뉴스 언제 나온 거야? 어? 공급망 개선의 속보 지표 개선, 시차 두고 씨피아이도 완화. 그래, 이건 당연한 얘기를, 당연히 씨피아이는 완화가 됩니다. 내년 되면 긴축 효과 살피면서 금리 인상 멈출 것. 이거 다 결정된 내용이에요. 제가 몇 번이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좀 더 그 상세하게 경제 전반을 보고 그리고 세부적인 것까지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면 좀 믿겠는데 이미 나온 거 뒷북치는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실적 개선 어쩌고저쩌고 쭉쭉쭉쭉 나와 있고요. 물가 상승, 어, 씨피아이가 여전히 꽤 높아 보이긴 하지만 인플레이션을 서서히 완화하는 것을 보며 기뻐할 것, 그 시점이 오고 있다. 그러니까 연말까지만 조금 고생을 하면 저도 좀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견디십시오. 예, 그래도 제가 계속적으로 거시 미시 다 읽고 있어요, 여러분. 예, 미국 시장도 보고 있고. 자, 그리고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견조한 거예요. 좋거든요. 근데 연준이 아직까지도 매파적으로 발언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축 부담을 아직도 우리가 받고 있다. 긴축이 더 심화될 것이다. 어, 다음 또 증시, 그 얼마나 많이 금리가 올라갈 것인지 그런 것들. 예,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좀 안 좋은 내용입니다. 그 제가 지금까지 이제 좋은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다고 안 좋은 내용은 방금 말씀드렸던, 어, 그 이제 긴축 정책 좀 강화하는 거, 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음, 중국이 지금 문제입니다. 중국. 저, 제가 가장 크게 염려하는 세 가지가 있다면 푸틴이 핵 쏘는 거, 그리고 중국, 중국이, 아, 중국 대만 침공 이렇게 검색을 하면요, 이게 미국 쪽이 여기 이제 미국 어, 엔에스씨 중국 올해 내년 대만 침공설에 대한 최대한 상황을 주시하고 있다. 어, 이렇게 또 나와 있잖아요. 중국 연내 침공 가능성. 근데 미국이 다 맞추, 다 맞춰요. 이번에 러시아가 침공하는 것도 미국은 맞췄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합니다. 이거, 이거 진짜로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걸 도우러 가기 위해서 어디가 먼저 갔느냐? 제 생각에는 뭐 주한, 주한 미군들 하고 뭐 주일 미군들, 얘네들이 먼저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불안한 내용입니다. 자, 어쨌든 시장 그러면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아, 아직 여기 단기 반등세가 끝난 건 아니, 이제 반등 나와야 돼. 다음 주에 반등이 나와야 단기 반등세가 좀 더 이어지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까지도 해서 그 뭐 하락으로 끝났지만 그 캔들 자체는 그래도 양봉 마감을 했어요, 코스피가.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은 아직까지도 추세는 깨지지 않은 것으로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음, 좀 더 지켜봐도 된다. 예, 그렇지만 한번 이탈이 나올 수 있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요인들 있죠. 뭐 중국이 대만 침공하고 뭐 이런 것들 실제 일어난다면, 예, 그러면은 <laughs> 이탈이에요, 이탈. 자, 그럼 바로 종목 분석으로 갈게요. 신라젠 한 번 더 분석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신라젠 이렇게 떨어지는, 왜 이렇게 떨어지느냐? 이제는 매수 대기 물량이 별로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해서 원래는 떨어질 때도 한번 반등이 나와요. 이 반등이 이겁니다. 이 기술적 반등이에요. 밑으로 빠지고 있죠. 이제 받쳐주는 물량이 없을 겁니다. 예, 개미들 다시 단타 치던 개미들 다시 물릴 수도 있고 해서 만약에 반등이 그 다음에 나오게 되면 보통 이렇게 하락, 하락, 양봉, 하락, 하락, 양봉이잖아요. 근데 이게 세 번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 하락은 어, 한 여기 허리 정도, 일만 원 정도나 만 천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지켜주느냐, 그 천 원 단위로 이제 심리적 가격 저항대가 있는 거죠. 아, 가격 지지 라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지가 되면 여기서 또 이렇게 오늘도 꼬리 달았죠. 아래 꼬리 이렇게 꼬리 달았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서 이제 반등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이탈이 된다면 만 원대를 이탈했다가 다시 복귀하는 요거까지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신라젠은 차트상으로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 개미가 많이 타면 안 좋은데 이 개미가 엄청 몇십만이 타고 있다며. 그러니까 저는 조금 안 좋게 보는 겁니다. 자, 거래 직 전, 정지 직전 종가 하에 이렇게 나와 있죠. 거래 정지 전 가격까지 이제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이날 팔았거든요. 시월 십칠일. 왜냐면 이날 올라가다 밀리는 게 뻔히 보였어. 예, 그거 끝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다 더 이상 못 올라가면은 끝입니다. 여기 봐봐. 어, 이렇게 밀리잖아. 이렇게 팍팍팍. 반등 한번 나오고, 근데 이 반등이 여기 뚫고 올라갔어야 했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럼 못 뚫었잖아. 그러면은 그 이탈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신라젠은 어, 제 이전 영상 한번 보십시오. 제가 여기 링크 달아 드릴 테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 예, 신라젠 분석을 진행을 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차트만 보고 넘어가고요. 신라젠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이런 것들, 뭐 이게 잘 되면 그러면 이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겠지만 그 반등 나오는 시기가 다 내려온 다음에 나올 거라 이 말이에요, 제 말은.
그래서 조금 그렇습니다. 신규 사업을 확장, 거기다 이렇게 뉴스까지도 좋은 걸 내잖아? 이거 자체가 딱히 좋은 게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네, 여기 보시면 뉴스, 음, 이렇게 뉴스가 계속 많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아, 네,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지금 그 약간 좀 개인들이 한테 물량을 넘기려고 하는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아가지고. 자, 그리고 신규 사업을 뭐, 뭐 하는 거야? 음, 보면은 신규, 신규 파이프라인, 아, 신규 사업 확장이 파이프라인 도입해서 사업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예, 이렇게 나와 있네요. 후보물질, 뭐 항암 바이러스, 항암 바이러스 플랫폼 뭐 이런 것들, 어, 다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뭐, 어, 저는 썩히, 썩 이런 뉴스들을 믿지 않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제 의견은 제가 백 퍼센트 아니지만 저는 신라젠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의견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은, 어, 오늘 진에어, 예, 두 번째 분석할 종목은 진에어입니다. 진에어. 진에어 같은 경우도 딱히 뉴스 나온 건 없어요. 근데 왠지 유중, 유중삘이 나. 음, 여기 보면 운송계약 체결하고 뭐 신규, 어, 또 취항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제 이 항공기를 많이 이용을 할 건덕지가 예전만큼 다시 올라, 항공 수요가 올라오기에는 사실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근데 비행기 같은 경우는 또 유지비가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게 참 화물을 그렇다고 하기에는 이게 아무래도 여객선인데 좀 안 맞는 부분이 있고요. 제가 이거 이탈 가능성을 좀 생각했던 게 뭐냐면, 자, 한번 올라왔어요. 올라온 다음에 고점을 이렇게 뚫지 못하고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올라와서 이렇게 딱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N자형으로 크게 보면. 근데 오늘 여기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저는 한 요 정도 봅니다. 만 천 원대, 예, 만 천 원대. 근데 만 천 원대에서 어, 또 이탈이 나와버리면 얘는 그냥 아예 밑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에어는. 그래서 제가 봤어요, 재무나 이런 것들을. 근데 이게 매출 쪼그라든 거 일단 딱 보이시죠? 원래 조단이었습니다. 매출 자체가 일 조였는데 이제 오분의 일이죠? 이천사백억 이십일 년도에, 이십이 년도에 오천오백칠십칠억인데 이거 정말이야? 음, 이렇게까지 두 배가량이 늘 수 있나? 예, 조금 저는 의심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렇다고 치면 좀 나을 수는 있겠죠. 그렇다면 이번에 바닥을 치고 나면, 예, 그러면 매수자리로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지금은 계속 적자가 좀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 적자를 메꾸려고 또 유상증자할 수도 있다고, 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매출이 증가했으나, 어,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여전히 적자, 영업손실폭, 당기순 손실폭은 감소, 제주 중심 국내 관광 수요 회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적 개선 추이. 그래서 이게 지금 국민연금공단이 지분을 계속 늘리고 있네, 조금씩. 어, 야, 팔았다가 다시 샀구나. 이때도 팔았네. 장내 매도를 했네. 음.
예, 얘는 뭐 그렇다고 해서 국가에서 망하도록, 항공산업이 망하도록 냅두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 오늘은 이탈이 나왔으니까 만원, 만천 원대 요 구간을 지켜주는지를 보면서 얘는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딱히 뭐 뉴스가 그렇게 심각한 거는 아니고, 원래 자체가 얘는 뭐 세력주라고 하기에는 조금 뭐합니다. 에, 그 세력주로, 세력주라기보다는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시가총액이 많이 줄어, 쪼그라들게 되면 그때는 세력주 역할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뭐 그 지금 상황에서는 다른 종목에 비해서 얘는 원래 위에서 놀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또 볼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위에서 놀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뭐 그 밑으로 떨어질 자리가 좀 더 있었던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에어 얘도 유상증자를 조금 <laughs> 조심하면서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상황이 좋은 편은 아니니까. 자, 그래서 진에어 인기 검색어 일 분. 여러분들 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근데 항공수요가 예전만큼 엄청 많이 늘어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일단 사람이 별로 없잖아. 옛날만큼 한국인이 많이 없, 없잖아요. 예, 그래서 아, 아니면 이제 그 비행기 가지고 아깝잖아. 다른 뭐 이색적인 그런 거를 만들어서 해도 되지 않을까? 아니면 의자를 다 떼고, 예, 거기다가 항공 물류를 좀 늘린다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전보다는 좀 나아지겠죠. 근데 이전처럼 막 일조 원이 넘어가고 이러기에는 어, 조금은 의심을 하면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유상증자 좀 조심하시고, 예, 진에어보다 오히려 저는 차라리 그럼 최근에 그런 이슈들이 다 끝난 에어부산 쪽이 낫지 않나? 예, 이제 뭐 그 감자도 끝났고 유상증자도 끝났고 하니까요. 예, 회사에 이제 자금이 좀 있잖아. 그리고 내려오는 것도 아까 진에어랑 차트가 확연히 다르죠. 얘는 아예 다 내려왔어. 근데 진에어는 예, 그 최저점이 확대해 보면 사천삼백 원입니다. 근데 지금 얼마예요? 만 이천 원이잖아. 물론 이때 코로나 때긴 하지만, 예, 그런 부분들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에어는 좀 더 빠지면 저는 그때 보는 게 낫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는 점 양, 말씀드리면서, 그 뭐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올라가는 자리가, 올라가는 타이밍이 언제가 나올 것인가, 이게 이제 중요하죠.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해서 신라젠하고 진에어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예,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 정말 혼자 너무 힘드신 분들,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뭐 제가 무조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예, 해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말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 말씀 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꼭 좀 눌러주시고, 예, 제가 열심히 또, 어, 영상이나 이런 것들 작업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랑 함께 하시는 분들 꼭, 제가 시장이 아무리 어려워도 여러분들 포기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시간 투자만 저한테 지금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예수금, 지금부터 예수금을 여유 되는 것만, 어, 계좌에 넣고 얼마 넣었는지 말씀 주세요 하면은, 뭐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매수 가능 자금을 알려주시면 그때부터는 또 우리 매수할 거니까, 제가 지금 바닥권 잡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오늘 여기서 정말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